안녕하세요, 누렁톡입니다. 오늘 새벽 그룹 스테이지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플...
네. 아,
아니 뭐야 이 사람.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번 주 <laughs>
이 사람 뭐야.
아, 아, 씨발.
이번 주 그룹 스테이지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오프로 이번 주치 경기가 끝이 났다고.
끝났다고.
아무튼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네. 아무튼 그룹 스테이지가 진행이 됐어요. 이게 맞죠? 그래서 그룹 스테이지가 진행이 됐고 지금 엑셀이랑 지투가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 지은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이번 주는 일단 플레이오프 진출팀들 이야기를 좀 해보고 약간 포상 같은 개념으로 그 다음에 다음 주 플레이오프 경기를 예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한 엑셀과 지투를 먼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엑셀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엑셀이 지금 누구 상대 이겼더라? 아, 매드랑
에휴.
<laughs> 엑셀이 매드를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에스케이도 이 대 일로 꺾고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 지었습니다. 지금 십 등에서 삼 등으로 올라간 거죠, 최소. 또 나 때문이라 해라. <laughs> 어쨌든 그래.
예, 뭐 님 때문이니까요. 예.
어.
아베다고보단 당신 때문이겠지.
그치.
어쨌든 이야기를 해보면 솔직히
영상을 올리기 전까지만 해도 삼 연패로 모두가 좆박을 거라고 예상한 팀이 영상을 올리자마자 십 등에서 삼 등까지 올라간다고?
아 근데 <laughs>
이건 모종의 그 영역이 개입한 게 아닌가.
아무튼 그래서 엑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번 엑셀 플레이오프 진출에 공신이 있다면은
피치 에이전트가 여기 방송 출연한 에이전트야?
아니요?
아니야? 아니구나. 그러면 모종의 리베이트가 아닌가 수사해봐야 된다고 하려고 했는데 아니네?
<laughs>
뭐 숨은 공신은 아니고 대놓고 공신이 있긴 하죠.
어... <laughs>
여기요, 여기.
아, 여기지.
<laughs>
저, 저 인간이고.
음.
그럼 코이페님은 생각하실 때 엑셀이 경기력이 좋았다고 보십니까? 플레이오프를 갈 만한 경기력이었다고 보십니까? 전반적으로?
아니요.
음.
근데 상대가 더 못함.
아, 그건 인정합니다. 솔직히 패트릭 이번 그룹 시, 그 스테이지에서 솔직히 정규 시즌만큼은 못한 것 같아요.
뭐 할 그것도 없어요, 애초에 정규 시즌만큼.
뭐 그것도 그렇지. 그리고 피치, 매드,
똥고추를 할 만한 챔피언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아니니까.
그치. 리신은 좋았는데 그 다음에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쵸.
근데 아무튼 이겼죠. 그냥 이 엑셀이 지금 계속 그래요. 얘네 게임하는 게 절대적으로 봤을 때 긍정적이진 않아.
음, 음,
근데 이김. <laughs>
우주의 기운. <laughs> 아,
아무튼 이김.
아, 우주의 기운은 당신이 만들었고, 저 인간 수염 길렀을 수도 있어.
뭐라고?
흰 옷 즐겨 입고 수염 길렀을 수 있다.
어쨌든 엑셀 이야기를 하는데 솔직히 저는 아베닥 이야기 빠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빠져도 되는데?
아, 그래요?
빠져도 되는데.
아, 미라클런 전도사고, 아, 르블랑 잘했잖아 솔직히.
아니, 아니 당, 당신이 아니 그 르블랑을 씨발 못하면 그게 씨발 사람이냐고.
아니, 정규 시즌 아베다게는 그게 안 됐잖아.
아니 이거 아니 그 정규 시즌 아베다가도 뭐 상관없어.
네.
저 조합 상대로
아니 뭐 몰라.
음.
도대체 르블랑이 머리가 뒤질 수 있는데 벤시든 헤르메스든 하나가 안 죽어요.
그 뭐냐 엑셀전 그 사, 이 세트였나 삼 세트였나 저 그게 삼 깎았으니까 삼 세트죠.
삼 세트였죠 르블랑.
삼 세트 끝난 다음에 트위터에 그걸 올라온 거 보고 제가 감- 감명 깊었거든요.
어떤 글이 올라왔죠?
아베닥의 커리어 역사상 처음으로 사람같이 한 경기다. <laughs>
아니, 커리어가 <laughs> 들어간다고 거기에?
뭐 그 정도는 아닌데.
얼마나 평가가 좆박았으면 그런 얘기가 나오냐.
근데 그 아베다거 잘하긴 했는데 급한 어, 말씀드리지 않았을까?
네.
엑사킥이나 아베다거 둘 중에 하나 뒤지면 뒤진 쪽이 진다고?
네.
엑사킥이 뒤져서 진 거예요.
음.
근데 조합상 르블랑을 잡을 방법이 없어요.
음.
잡을 방법이 뭐냐? 적군화에 꽂히고 적군화에 꽂힌 그 위에 세주공이 꽂혀야 돼. 그리고 일 점 사가 들어가서 봐야 돼요.
어렵네.
근데 그거 하나 뽀삐가 더블유 킨 다음에 라칸이 비벼주면 살거든요?
음.
예, 뭐 죽을 수가 없어 애초에.
네. 음.
처음에 그 라인전에서 그 세주랑 비비다가 죽었지?
세주한테 깝치다가 생 이 맞고
뭘 잘했다는 건지 그것만 보더라도 아, 쟤 못하는구나. 근데 그냥 이긴 거죠. 그냥 에스케이 조합이 너무 야탕 코걸이 조합이었다.
음.
첫 경기나 두 번째, 세 번째 경기나.
음.
솔직히 그렇게 야탕 코걸이까지는 아닌데 르블랑을 제외할 방법이 없었다는 거?
그쵸.
르블랑 제하는 법이 뭐예요? 르블랑이 달려면 원딜 이야 이 새끼 하면서 한 대 치면은 르블랑이 아 죄송해요 하면서 가는 게 그게 메커니즘인데 지들이 카이사 밴했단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카이사 르블랑을 둘 다 살렸어야지. 트타는 왜냐면 엑셀이
음.
그래서 같이 갔어야 됐는데
밴했으니까.
음, 나눠먹기 메타로.
아, 나눠먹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저희가 카이사 고르면 내가 르블랑 고르고 뭐 했어야 되는데 어,
근데 이즈리얼로는 그게 안 되죠.
아, 이즈리얼은 그게 안 돼요.
이즈리얼은 르블랑이 앞으로 있었을 때 "어 죄송합니다." 하면서 뒤로 쏴야 되는 애라 가지고 스킬을.
음.
어, 그래서 안 되고
그렇군요. 음.
그리고 그 엑셀 에스케이전은 결국 그 삼 세트에서 이즈가 센 타이밍이 입고 타이밍인데 씨발 그때 용을 주더라. <laughs>
에스케이가 용, 용간수를 못했어요. 일 경기도 그렇고 일 경기도 원래 용을 무조건 에스케이가 다 먹어야 되는 조합인데 전령 못해서 첫 용 두 개, 전령 두 개 다 엑셀이 먹었거든요.
음. 음, 음. 그쵸.
내가 봤을 때 당신이 어디서 수련을 한 게 아닌가.
아, 뭐라는 거야. 어쨌든 그러면은 엑셀이 어쨌든 가야 되잖아요. 그랜드 파이널을.
어, 아, 아 급파 가려면 준우승 해야죠.
음.
최소 준우승.
어, 하려면은 보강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미드요.
아니지. 보강해야 되는 방법. 로비.
<laughs>
그치, 영상을 한 번 더 해야 돼. 영상을 한 번 더 올려야 돼.
여기한테 도, 여기한테 입금을 해줘야. 피치는 솔직히 연봉 절반 우리 줘야 돼요.
네. <laughs>
커리어 피긴 했어.
어, 커리어 이게 말도 안 되는 꿀빨잖아요.
어.
아니 난 진짜 그 두 번째 경기 그, 그 뭐냐 에스케이랑 할 때 그 두 번째 경기 뭐냐 세주 보고 마오카이도 엄이었는데 세주가 진짜 두 번째 경기 세주가 진짜 못했거든요.
네.
아니, 사실 첫 번째 경기 아니 근데 막 아무튼 입금해야 돼요.
음. <laughs> 오단도 칭찬도 한번 하, 네.
사실 세 번째 세트도 그냥 정글 차이로 개 터지는 게임인데
네. 그쵸. 초반 완전 털렸죠.
근데 갑자기 마루쿤이 씨발 십오 분 지나니까 정신병 걸려가지고.
피치가 이번 그룹에서 제일 잘한 거는 그 엑셀전에서 리신으로 처음에 트리플 킬 먹은 게 아니고요.
매드전?
매드전 그 첫 경기에서 그 오도한테 미드 일 차 타워 근처에서 궁각 만들어준 킥한 거, 어그로 끈 거.
음. 네.
그게 제일 잘했어요.
네. 음.
그 저번 트리플 킬 먹은 장면은 사실 프로 리신이면 그 상황에서는 누구나 그날 마우스 좀 버튼 잘 누르면 다 되거든요.
네.
어, 근데 어쨌든 엑셀은 지금 그 신의 보호하에 궤도에 올랐단 말이에요.
네.
이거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죽은 엘리자베스가 보호하고 있는 게 아닌가.
어허. <laughs>
어, Save the Queen이 아니고 Queen save the team, Queen save the team, Queen save 이거 해야 된단 말이야 지금.
그럼 왜 또 다른 연구팀인 프나틱은 살려주지 않는 거죠?
걔네는 이군 팀 스페인에 둔 배신자잖아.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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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인정합니다.
아, 또 이군 팀 하니까 또 히틀러가 생각나네요.
아, <laughs> 그 새끼.
아, <laughs>
그래 씨발 엘리자베스가 노하셔가지고
이-
아, 그치.
그 천벌을 내린 거 아니야.
그렇지. 자기 아빠 죽을 뻔했고
그니까.
그치.
실제 조지 육 세 죽을 뻔했거든요.
그치.
그 폭격 맞아서. 그러니까 보호를 안 해주는 거지.
음.
그치.
그치.
이 네오나치 새끼.
엘리자베스도 어쨌든 이 차 대전 때 직접 싸우신 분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지투인데요. 뭐 지투는 뭐 당연히 진출할 팀으로 생각을 했지만,
말해야 돼요?
예.
근데 지투 BDS 시리즈 어땠습니까?
개 털리던데. <laughs>
어, 뭐 밴 픽적으로도 뭐 딱히 모난 거 없고, 뭐 실험pick한다 이런 느낌도 없고.
아, 그 트위터에 파부 있잖아요.
네.
머리가 그 개토레이 새기셨던 그 친구 있잖아.
네. 그렇죠. 호주 친구.
걔가 뭐 얘기를 하는 기로는 그 얘기가 있더라고. 왜 씨발 블루팀에 아이번, 카이사 그 그게 다가 있고 아이번, 카이사 뭐 또 누구였지?
음.
렐, 그래 렐까지 다가 있는데 레드팀은 뭐 씨발 뭐, 뭐 한 거냐 그런 식으로 밴 픽 얘기를 하긴 했는데 그냥 지투가 아이번 플러스 이원딜 컨셉 잡아가지고 그거를 계속했는데 비디에스가 아이번은 문제가 없다면서 밴 안에다가 쳐맞았다 그 정도죠.
네. 네. 그러면 전반적으로 지투가 이번 시즌도 우승할 것 같습니까?
지금 이 영상에서도 지금 지투를 빨아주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땐 플레이오프에서는 박지 않을까.
아니, 저도 뭔가 강팀을 응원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지투를 이번 시즌 끝날 때까지는 응원하려고 하는데,
좆됐다. 좆됐다 그냥.
오셀로, 오셀로시 또 혐한 영상 하나 올려.
<laughs>
좆됐다 그냥. <laughs>
아, 어쨌든 우리 누렁톡이 또 지투 분량도 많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또 팬하면서 지투 뭔 재미를 줘.
어, 재미를 주던가.
재밌게 게임하든가.
뭐랄까. <laughs>
그치.
어쨌든 근데 G, 이런 얘기도 있어요. 지투가 다른 유럽팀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지금 기량이 좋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예, 뭐, 그, 맞는, 뭐, 예, 예.
예. 그래요. 예.
<laughs>
예.
아, 뭐야 그 미적지근한 표정.
아니, 재미,
아니, 할 말이 없어. 그냥, 아니.
음.
뭔 할 말을 하지?
<laughs>
코이님은 직접 지투한테 맞아보셨잖아요.
아, 그
어땠습니까?
그냥 우리 팀이 병신 같던데요?
콤프. 그 콤프.
그 시비르. 마오카이한테 딜량심.
그러면 지금 지투 선수들 중에 잘하는 선수가 있다면 그룹 스테이지에서.
다, 다 잘해. <laughs> 다 잘해.
아, 다 잘해? 그 정도야?
아, 물론 미키엑스의 그,
어.
미키엑스 특유의 엄스러운 포지션이나 뭐 비비가 라인전에서 가끔씩 지랄 한번 한다 정도 빼면은 다 상관없어.
오. 오. 아무튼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소원대로. 그래서 지투 이야기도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이제 다음 주에 있는 경기들을 차근차근 예상해보면 다음 주에 당장 코이가 해외 직상이 있단 말이죠.
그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 이거 장담 못해요. 물론은 탑에 독도새우 한 마리가 살거든요.
<laughs> 그거 맞아?
아주 달달한.
맞아?
에비덴브라.
내가 봤을 때 슈젠다 할 때 한입거리인데 문제는 데뷔 시즌에 아무튼 뭘 해낸 <laughs> 분한테는 지금 저 그리스의 한상 올리브 절임이 하나 지금 놓여 있단 말이에요.
네. 그죠.
그리스산.
그쵸, 그쵸.
어, 지금 내가
롤은 바텀 전만 게임이야 지금.
아, 물론 지금 메타는 bottom 액만 게임은 아닌데 bottom 때문에 게임을 지게 만든다는 점에서 얼마나 지금 코이 bottom이 대단한지 알 수 있고.
네.
근데 못 이기면 진짜 몰라요. 그냥 엑셀이 올라와 버려서 만약 에스케이가 이겨버리죠?
그니까.
그러면 BDS, 지투, 매드 얘네 셋은 포인트당 확정이에요 거의. 그럼 여기 엑셀, 어, 엑셀, 에스케이 한 자리 남아요.
비디에스 확정임. 응.
이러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음.
만약 잘못, 진짜 잘못되면. 그렇기 때문에 헤레틱스도 do or die 해야 되고요.
음.
코이도 시즌 파이널, 뭐 시즌 파이널 가서 제가 봤을 때 월즈 못 나갈 거라 보지만은 어쨌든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뭐, 그쵸.
<laughs>
어, 나가야 되고.
뭐, 코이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전망? 본인의 팀이니까.
조졌어.
<laughs>
그 서울에 있는 이태원의 그리스 식당에 찾아가겠다는 의지를 내가 볼때 표명한 게 아닌가 싶은데, 사실 라센도 문제고 슈젠더도 문제죠.
<laughs> 네.
지금 슈젠 어느 한쪽이 문제가 없다고 말할 순 없어요.
그쵸.
라센도 앞점프했고 슈젠더도 던졌죠.
네.
괜찮은 게임에서 던.
그냥 팀이 조, 딱 보니까 좆된 그 전형적인 팀이에요.
네, 어디 하나 서로 간에 실, 물론 신뢰가 없어졌다는 그분은 지금 프나틱에 가셨지만은
음. 네.
그치.
다른 분들이 또 신뢰를 잃은 게 아닌가.
음.
네.
그럼 헤레틱스 이야기도 간단하게 해보죠. 헤레틱스 지금 만약에 코이를 넘으려면은 어디가 잘해야 되냐?
버텨.
베테오가 잘해야 돼요.
예.
음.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에비는 기대하면 안 돼요.
음. 그리고 플래키는 당연히 잘할 거니까.
아니야, 플래키드 이번에 못했어.
아니야, 플래키드도 이번에도 별로 못했기 때문에.
음.
못했다기보다는 세라피로 주면 안 되지. 난 제, 직스는 이해한다니까요.
네.
직스는 지금 메타 쓸 수 있어요. 야, 엘피엘도 써요.
음.
왜냐면 그 양피지 버프고 원딜들에서 하드 캐리 원딜인 일컬어지는 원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직스는 써도 되는데, 왜냐면 요즘에 미드에 원딜 쓰는 메타니까 직스 써도 된단 말이야.
음. 네. 그쵸. 네.
세라핀은 선 넘었지.
음.
그건 아니지.
그리고 아펠도 선 넘었지. 미친놈들이라니까. 이씨. 아니 아펠은 도대체 씨.
그걸 왜 써?
십일을 쓰는 새끼가 있다고 아펠을 쓰는 새끼는 뭐야?
몰라. 이 새끼도 혼자 씨발 타임머신 타고 왔나봐.
둘이서 스크림 했나 보지.
아니 플래키드는 자기가 제일 행복한 시절을 생각하고 싶은 거지. 데뷔 시즌에 머시기 어쩌고 저쩌고.
아, 그치. 그는 데뷔 시즌에 리그 우승을 했으며 엠에스아이 사 강에.
아니면 올해 스포이, 물론 제가 봤을 때 얀코스가 더 잘해요. 얀코스가 솔직히 말하면 그 시리즈 못했어요.
음.
좀 아쉬웠어요. 얀코스가 어차피 top에는 그 바다 생물이 살거든요.
네, 그쵸.
사람이 산다는 마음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저거는 횟감이라고 생각하고 해야 되고, 미드랑 그 그리고 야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직스를 쓸 수 있는데 직스를 쓰면 안 되죠, 이 팀은.
<laughs>
어쨌든 간에 아무튼 투캐리 딜러빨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예, 원딜 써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헤레틱스도.
음. 알겠습니다.
이거 남은 경기는 프나틱 그리고 에스케이 그리고 매드잖아요.
그쵸. 일단 프나틱 매드가 패자조 do or die를 하죠. 물론 매드는 이거 져도 상관없어.
저도 상관없고 프나틱은 지면은 다르도 화형 다르도에 대한 성토가 올라올 텐데
끝이죠. 아, 그거 끝나고 피지엘로 다르도 화형식 하나요?
그걸 왜 합니까? 이미 다 답 나온 거, 답이 나온 건데 뭘 굳이 해요.
어.
생각을 해보자고요. 상체가 너무 못했어요. 근데 야마토가 이렇게 얘기했다네요? 프나틱의 최근 그러니까 레귤러 끝나고 그룹 스테이지를 준비하는 이 주간의 스크림이 프나틱이 진짜 안 좋았다.
음, 왜 또 갑자기? 정규 시즌 때 잘하다가?
안 좋았다.
응.
그리고 오스카리니 폼이 안 좋았다.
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스크림이 그대로 경기력으로 보여진다는 얘기겠죠, 그 말은?
그쵸.
그러면 희망은 없죠.
음. 아, 근데 특이하네.
저는 뭐
아, 원래 프나틱이 이 정규 시즌 잘했던 건 솔직히 상체 힘으로 잘했던 거잖아. 특히 휴머노이드랑 라조크가. 네.
기본적으로는 스노우볼의 중치는 상체죠. 상체 세 명인데 뭐 못했는데 뭐 어차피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팀 전력상 매드는 뭐 제가 봤을 때 매드를 이기기 쉽지 않아요.
어. 음.
지금 프나틱 폼으로는.
음.
그래서 굉장히 어렵고 저는 뭐 내년을 보고 있습니다. 그 이천이십.
되게 실망을 많이 하셨구나.
아니 실망은 애초에 시작부터 했는데 뭘. 난 레클레스 복귀부터 미친 새끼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미 뭐 별 기대는 없고요.
네.
뭐 가면 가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전데 이러다가 진짜 다음 주에 코이랑 프나틱 합동 장난식 할 수 있는 거네요. <laughs>
근데 코이랑 프나틱이 합동장례에서 이랬으면 바이탈리티도 자동 합류거든요.
그렇죠. 얼른 와.
어.
<laughs> 얘야 어서 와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드는 뭐, 뭐 어차피 간 건 애들이니까 뭐.
아, 솔직히 매드는 솔직히 이번 시리즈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
이렇게 평가에도 안 넣으려고 해요. 저는 중요한 그랜드 파이널이라서.
물론 지금 잘한다고 못하면 급파가서도 못하겠지.
근데 지금
그럴
음.
에이, 그래도 시간이 좀 텀이 좀 있으니까.
가능성이 높지. 전력상.
그렇긴 한데 뭐 그렇다고 지금 못하는 거를 굳이 내가 실드 치고 싶은다는 마음도 없음.
아, 뭐 그것도 맞죠.
아니 어차피
근데 씨발 우리한테 관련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쵸.
<laughs>
<laughs> 아, 맞네.
우리한테 관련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거
지금 약간 가격이 실시간으로 지금 떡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드 입장에서도 lose-lose다 지금.
아, 그치, 그치.
근데 어차피 매드는 올해 엘리아가 끝나요.
네.
Sign and trade가 아닌 이상 어차피 에프에이로 이바이랑 가기 때문에 어, 어, 알아서 하실 거고 이제 에스케이가 좀 주목할 만한데 얘, 얘는 너무 던져요.
음. 아, 그쵸.
그러니까 너무 해요. 너무 던져요.
음.
그 잘 먹혔을 때는 두, 두 번째 경기처럼 되는 거예요.
너무 너무 플레이를 만들려 그래 지들이.
진짜 화끈하게 이기잖아요.
그쵸. 이 세트.
근데 안 되면 일 세트처럼 줄 거 다 줘.
엑셀전.
근데 일 세트도 안, 줄 걸 안 줘야 되는 상황에서 덤비든가.
그쵸.
줄 걸 그냥 셋업이 안 되잖아요. 자기 조합상 이런 셋업, 그러니까 급하게 하는 거잖아요. 이거 좆된다 이럴 동안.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처음부터 용이랑 전령 다 먹는 셋업을 해야지. 뭘 다 주고 나서 그러면 답이 있나 생각이 들고.
음, 그쵸.
엑사킥 폼이나 세르투스 폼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봤을 땐 결국 중요한 거는 마쿤이 좀 너무 좀 템포를 잡아야 되지 않나.
음.
아, 마쿤만 제정신 차리면 제가 봤을 때 누가 올라도 이겨요.
음.
네, 누가 올라 이길 수 있어서.
어, 되게 비관적으로 보시네, 프나틱을.
아니 프나틱 그냥 한대 지금 애들 폼이 다시 회복됐냐 안 되냐 이게 달린 거예요. 회복 못하면 지는 거야.
음.
그냥 뭐 할 게 없어요.
음.
뭐 무슨 픽을 해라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선수 폼이 살아오냐 마냐.
음. 음.
에스케이는 근데 그게 있긴 해요 확실히. 그러니까 본인들 조합의 그 템포를 맞춰야 되는데 약간 너무 그 급한 그 감이 있긴 해.
뭐가 있나요? 음.
일 세트 그 게임도 그냥 트타 직스 잘 컸잖아요 그때.
네. 네.
뭔가 진짜 되게 불리한 상황에서 깽판을 치는 게 의외로 잘 돼가지고 트타랑 직스 잘 컸거든요.
맞아요.
그럼 씨발 트타 직스 믿고 게임 좀 해보지.
음.
마르코니 갑자기 또 벽궁 박더라고. 아, 벽궁도 못 박았어 심지어.
아, 그쵸.
그냥 이를 박았어.
그 직스 그것도 트타가 없는 상태에서 세 명이서 막은 거고, 직스는 직스를 어떻게 믿어? 직스는 그렇게 쓰는 픽이 아닌데.
음.
직스로 딜하려면은 Q를 존나 잘 맞춰야 돼요. 근데 탱커들한테 나중에 Q는 안 아파요. Q가 딜러들한테 맞아 아픈데 Q를 딜러들한테 맞춘다?
음.
그거는 딜러가 라센이나 노아가 아닌 이상 안 맞거든요.
그쵸.
그렇긴 하지.
어, 라센, 노아, 코베 정도가 아니면 안 맞기 때문에.
<laughs> 노아 거의, 노아 거기까지 넣었어.
콤프는 맞을 일도 없어. 이미 죽었거든.
나.
어, 컴퍼는 이미 물렸어.
음.
이미 벽궁을 당해서 내가 봤을 땐 그 직스 알 날라오기 전에 죽었어.
어.
음.
음.
그래서 어시도 안 들어가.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남은 한테 BDS 이야기도 한번 해보죠. 비디에스는 이제
그 아담 가렌 하는 거 보면 그냥 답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땐 얘는 대가리를 맞으면서 잘해야 돼요.
음.
비디에스는 어 저희 약간 B조죠 저기.
그쵸. 코이 내주잖아요.
그러니까 B조면은 그러니까 B조의 암울한 그 느낌을 보여주는 느낌이다.
코이 헤레틱스의 승자와 만날 텐데.
비디에스가. 와, 쟤네가 승자조네.
음. <laughs>
아니 이게 생각을 해보세요. 더마 가렌으로 잭스랑 일 대일 하면 좋을 수 있겠죠. 근데 그거 이기면 게임 이깁니까?
의미가 없지. 아, 이제 진짜 가렌은 제가 한타 하는 걸 솔랭에서 봐도 왜 가렌을 안 쓰는지 알겠어.
<laughs> 가렌은 한타 챔프 아니에요. 가렌은 그 그냥 말할게요. 대검든 퀸이에요.
<laughs>
이게 맞.
진짜라니까.
그러니까 알겠어.
대검든 퀸이에요. 대검든 퀸.
그러니까.
근접 퀸이야.
그러니까.
쟤는 두 번째 코어템이요. 솔랭 기준 뭐인 줄 아냐면 신, 선파자예요. 선체파괴자. 선체파괴자가 세컨 코어템이라니까요.
음.
그냥 Q 끌고 그 다음에 미니언 치고 다시 어 온다 하면서 Q 치고 아 하고 도망치는 거예요.
네.
어 그거밖에 할 게 없어요. 그리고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면 카밀 고르면 가렌 개패입니다.
음.
그 왜냐면 궁을 궁으로 흡수하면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리고 그 카밀이 선파자 그 팍팍 받고 튀면은 가렌이 으앙 하다가 이제 응 안돼 나 갈래 하면서 이제 왕자 그 임금님 랭킹에 나오는 그 주인공 왕자처럼 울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아담이 가렌만 한 게 아니라 다리우스도 한번 했었죠. <laughs>
아니 그 다이어스는 그 전에 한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올라프 대 세트를 했는데 그 세트는 내가 봤을 때 그냥 비비가 저 새끼 그 전판에 저만 들었길래 나도 그냥 저만 들고 한다 이거 이거여서 핵심은 어차피 그 세트보다 근데 그 세트한테 그 백라인 다 무너진 게 존나 웃기긴 한데.
그렇지. 네. 네. 네.
<laughs> 어, 비디에스는 그냥
그러니까 결국 크라운이가 못 버텨주는 게 크다.
되게 아, 음. 음.
그러니까 이번 시리즈에서 라브로프 크라운이가 너무 못했어요.
아, 재계약을 했는데 야, 하자마자 먹어버리면. <laughs>
자, 이제 준비는 됐다.
어.
이제 모두를 속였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제 니모 같은 케이스죠.
아.
씨발.
아, 그리고 이제 이번에 그, 그 비디에스는 뭐 화이팅 하시고
어떤 리본가 했네.
파이널은 갔으니까 일단 상관없는데 그럼 플레이오프를 갈 수 있냐가 중요한 거잖아.
화이팅 하시고. 어.
지금 코이 헤레틱스의 승자 하나 붙어야 되니까.
야, 자강도 차이다.
그냥 솔직히 나 모르겠어. 여기도 갈 것 같아요? 코이 팬님 좀 이렇게 희망차지 않아요? 그래도 끝에 올라와 있는 애가 에스케이보단 비디에스가 낫잖아.
아, 뭐 승부하는 게?
그, 솔직히 말하면 코인은
네.
근데 우리
이거 가야 돼요. 그냥 가긴 가야 되는데 가려면 또 바텀에 금수 한 명이 사는 걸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음.
아니 이게 진짜 제 내가 말했잖아. 자기 직스라도 시키라니까.
음.
그러니까
십일을 시키는 직스가 나.
음.
아드비엔이 존나 못하잖아요.
그쵸.
막 엄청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 못하고 있는 건 맞거든요.
그냥 바텀이 못하니까.
근데 나는 진짜 지금까지 그 경기 보면서 아드비엔 욕을 한 번도 안 썼단 말이야.
네.
근데 그 안 썼던 이유가 뭐냐면은 저 새끼도 원딜러 한스 붙이고 업셋 붙이면 잘하지 않을까?
<laughs>
음.
음.
잘하진 않아도 최소한 그냥 부, 뭐 묻어가진 않을까? 원딜을? 한스 붙이고 그런다고 하면?
음. 네.
하다못해 씨발 플래키드가 붙어도 막 씨발 뭐 막 그냥 플래키드 옆에서 막 유미하고 막 씨발 뭐 그러면서 할 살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갑자기 욕하기 싫어졌음.
음.
그 직스라도 시키든가.
뭐,
지금 바로스 애쉬 쓰면 되거든. 지금 메타는.
네.
물론 애쉬 써도 안 됐잖아요.
네.
티큐가 낫더라. <laughs>
<laughs>
애쉬 써도 안 되면 직스 말고는 없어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어쨌든 플레이오프가 아니다.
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화이팅 하시라고. <laughs>
뭐야 씨발 말을 해 개새끼야.
화이팅 하시라고. 예.
야, 말을 해 씨발.
아무튼 하필 또 프나틱이랑 코이가 패자조로 떨어져가지고 또 오늘 녹화도 분위기가 좀 침울한 것 같습니다.
궁금한데
개새끼 칼리스타 하네 씨.
<laughs>
<laughs> 미쳤냐?
근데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니 이게 뭐냐면 지금은 칼리, 애쉬, 바루스, 직스, 드, 드분은 드분 좀 오바고 해야 돼. 지금은 그 메타 맞아.
어, 해야 돼. 그래서 밴카드 하나라도 뽑아내야지. 최소한 칼리스타 못하더라도. 그게 맞아.
칼리를 밴할 이유는 없고요. 칼리를 밴하는 건 미친놈이기 때문에 그 칼리 밴할 이유는 없고.
네. 네.
이 십일을 밴해주면 안 되나?
해주겠냐?
누가 해줘?
<laughs> 그걸 해?
그냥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다음 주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아 맞아, 지투 대 엑셀도 있지만 다음 주에 네, 그러니까요.
그건 지투가 이겼고, 이길 거고.
뭐 그래서
웬만해선 지투가 이긴다.
근데 사실 이거 엑셀이 이겨야 바이탈리티는 관짝을 들어가거든요.
아, 엑셀 이기면 바이탈리티 장례식 시즌 투 해야지 그건.
어, 확정이기 때문에.
아니 근데 엑셀이 이길 리는 없기 때문에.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다음 주 녹음 때는 프나틱 팬과 코이 팬이 해피한 모습으로 팀의 미래에 대해서 논의할 수...
전 다음 주에 탈락하고 신당 카드스퀘어 갈 거니까 뭐 알아서 하시고.
어딜 가? <laughs>
신당 시- 아 시- 신당 카더스텝
<laughs>
그건 또 어디야?
카드스퀘어.
아, 씨.
유희왕.
아, 결국 주월의 길로 떠나시는군요.
신당 카드스퀘어나 갈랜다. 씨발년들아. 어.
와, 와, 너 그런 거,
게임 좆같이 해봐.
너
<laughs>
너 그런 거 아니?
그러고 보니? 아무튼 알겠습니다.
그런 거 아니?
예? 코이
네.
그런
경기 보는 것보단 덜 부끄러워 그게.
신당 카드스퀘어 방문 시기 자주 여러 번, 시설 환경 십 점에서 팔 점, 분위기 십 점에서 칠 점. 기타 누가 뭐라고 해도 대한민국 유일한 제일 활발한 곳을 꼽으라면 신당 카드스퀘어를 빼놓을 수 없을 정도로 유명한 곳.
아,
가장 빡게 많은 실력자도 많아서 전체적인 수준은 제일 높은 편. 특히나 전용 좋은 건 매칭 전용 구간이 있어서 혼자 가도 매칭 잡기 쉬운 곳. 그렇다는데요?
음,
어 그래요? 두 명이랑 갈 거라서 그건 상관없던데.
네.
그 친구가 조언을 한다고?
혼자 가겠냐?
그게 더 신기한데?
혼자 가겠냐?
조언하는 친구가 있다는 게 더 신기한데? 어쨌든.
혼자 가겠냐 씨발.
그래서 여러분 혹시 코이가 시즌 마감을 하게 되면은 신당 카드스퀘어로 가면은 보실 수 있다니까 많은
이거
신당 카드
관심.
이거 바이럴 아님? <laughs>
<laughs>
신당 카드 스퀘어에 가서 말랑말랑한 유니폼을 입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저 사람인 줄 아세요?
그렇지. 만약 콤프 유니폼 입고 오셔가지고 만약에 누가 죽박을 때린다던가 뭐 흉기를 찌른다 그러면 <laughs> 저 사람인가 보다 하고 그냥.
내가 봤을 땐 스티브 아오키 노래 틀어달라고 요청하면은 발작하면서 꿈틀 카드
네.
<laughs>
깨보다 갑자기 꿈틀하는 사람이 있으면 저 사람이.
<laughs>
여기 스티브 아오키 이 노래 틀어주시면 안 돼요라고 그 주인장님한테 요청하면 틀어주면 꿈틀하면서 이제
<laughs>
다음 주에 매장 갔는데 누가 한 명 로그 후디 입고 있다.
예. <laughs>
난 줄 알아라.
<laughs> 어, 그걸, 그걸 또 잊고 있네, 진짜.
어 나 갈래. 나 다음 주에 신당 아 다음 주에 신당 카드 스퀘어 갈래. 여기 위치 어디야?
아, 알겠습니다.
갈래.
그래서 다음 주에도 응원하는 팀들이 살아 계시길 바라면서 이번 주 누렁톡 녹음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